안녕하세요, 박형수TV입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우셨나요? 저는 너무나 즐거웠어요. <laughs> 그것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은 불교 용어 중에 하나인 공즉시색, 색즉시공, 이것을 받아들이면 어떤 게 좋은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영화 색즉시공이라고 있어요. 그거 메시지가 너무나 좋아요. 아무 일도 아니다. 어떠한 이제 주인공들이 어떤 사건에 휘말리고 막 이러는데 아무 일도 아니다. 이렇게 딱 끝나요. 그게 이제 색즉시공인데, 사실 어떠한 일은 아무 일도 아니라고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떠한 사건이 있으면 그게 어떤 대단한 일인 양 생각하는데, 그 영화를 보면은 아무 일도 아니었구나. 그냥 그렇게 어떠한 그 사건이 중요하지도 않고 그냥 아무 일도 아니구나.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되는구나. 이렇게 알려줘요. 저는 이제 색즉시공, 공즉시색 이것을 받아들였어요. 그렇게 산지 한 6달 정도 흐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든지 아무 일도 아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아무 일처럼 보이는 것도, 그러니까 어떠한 좀 중요한 일인 것처럼 보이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. 또 아무것도 아닌 것을 봤을 때는 또 아무것도 아니다. <laughs> 다 아무것도 아니다. 그러니까 그게 그 공즉시색 색즉시공이라는 말이 속 알맹이가 비어있다 이 뜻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또 아무것도 아닌 것은 어떠한 대단한 일처럼 보인다. 이게 공즉시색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면 이제 뭐 마음이 편할 거 아닙니까? 뭐 내가 어디 다쳤어, 아무 일도 아니야. 내가 뭐 무수한 뭐 어떤 뭐 사람들이 얘기하고 하는 뭐 이렇게 기분 나쁜 일을 겪었어, 아무 일도 아니야. 스스로 생각하면 뭐가 좋냐면 굳이 술 마실 필요도 없는 거예요. 굳이 뭐 고민할 필요도 없고 굳이 찡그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아무 일도 아니니까. 아무 일도 아닌 곳에 왜 그렇게 뭐 술 마시고 어쩌고 저쩌고 뭐 내가 뭐 배신당했다느니 <laughs> 그렇지 않아요. 아무 일도 아니에요.
그래서 저기 아무 일도 아니다 생각하면 뭐가 좋냐면, 저 같은 경우는 의사소통이 잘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것을 딱 받아들인 채 사니까. 그러니까 우정은 중요하고 뭐 다른 사람한테 나의 이미지가 중요하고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가 아니라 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, 뭐 인생에 뭔가 있다, 뭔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나부터 뭔가 좀 못 건드릴 사람인 것처럼 보여야 되고, 만만하지 않은 사람인 것처럼 보여야 되고, 수많은 유튜버들이 막 그래요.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 막 이러면서. 그런데 그렇게 뭐 잔머리 굴릴 시간에 아무것도 아니다를 습득을 하면은 되게 편하게 흘러가요. 사실 우정이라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 사랑도 아무것도 아니고, 관계 같은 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대단한 우정처럼 보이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, 대단한 사랑으로 보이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, 사실. 이게 뭐냐, 그건 뭐 외롭지 않느냐, 그게 아니에요. 그것을 딱 아는 순간 우정이든 사랑이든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아무것도 아니구나, 이런 거를 딱 알아버리면 내가 현재 대하고 있는 앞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말을 수긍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그래? 아, 그러니? 왜? 왜 그렇게 수긍을 할 수 있을까요? 아무것도 아니니까. 사실 우정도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면 무슨 친구도 없어야 되냐, 그 뜻이 아니라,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내가 배신당해도 아무것도 아닌 거고, 내가 대접 못 받은 어떤 경우가 있다고 해도 아무것도 아닌 거고, 괜히 사람들 들들 볶으면서 뭐 나를 왜 이렇게 대해 이렇게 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. 아무것도 아니라서. 내가 당했네, 왜 너는 나를 이렇게 대접하고 내가 뭐 만만하게 보여, 이런 말을 할 그게 아니에요. <laughs> 사람들 간의 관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, 진짜.
그러면은 뭐가 좋을까요? 싸울 일이 없죠. 나한테 개소리를 한다고 해도 아무것도 아니니까 싸울 일이 없고, 그리고 저는 진짜 좋은 건 뭐냐면 사람들의 말을 그렇게 잘 맞다고 해줘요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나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맞다고 해도 아무 변화가 없다고 봐요. 그런데 뭐가 좋냐면 내가 수긍을 하는 순간 그 사람 기분이 풀려요. 그건 확실히 있어요. 괜히 사람들한테 스트레스 쌓이게끔 자기 주장이 옳고 자기는 대단하고 자기 건드리면 혼난다는 식의 무슨 어쩌고 저쩌고 무슨 막 다불다불 씨부렁대지 말고 <laughs> 공즉시색 색즉시공, 이것을 배우면, 이것을 습득을 하면 살기가 너무나 편해지고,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나를 보면서 웃어대요. 글쎄, 나 <laughs> 요즘 나를 보면서 자꾸 웃어대, 좋대. 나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나조차도 잘 이해가 안 되는 게, 그냥 가볍게 대화를 나누는데 그게 너무 좋대요. 감사합니다.